안녕하세요, 예유페입니다. 오늘의 볼 컨텐츠는 평화롭고 달콤한 세상 서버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자, 이 서버는 생야생과 반야생 그 사이에 있는 서버라고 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서버 주소 복사, 서버 resource pack 사용 완료. 자, 일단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다들 인사를 해주시고요. 글씨체가 들어간 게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야, 깔끔하다 깔끔해. 저희 서버는 기본적으로 자동 한글 번역을 안 봐. 자, 일단 들어왔는데 인사를 해주도록 합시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케이. 자, 그리고 shift F를 누르면 메뉴 화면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아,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로그 조사 toggle 씨오아이네요. Core Protect. 아, 그리고 이 서버가 야생이랑 반야생 중간이라서 인벤 세이브가 되지 않고 네더나 엔더에서는 명령어가 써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후원 상점, 전설 인챈트 스톤. 아, 인챈트 스톤 있구만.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옥션을 누르면 당연하게도 경매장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슬래시 help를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서버 도움말이 나오거든요. 어, 슬래시 추천 뭐 이런 거 뭐 다들 알죠? 슬래시 자동 한글을 입력하시면 자동 한글이 활성화가 되는데 여기서 자동 한글 테스트 이렇게 입력해주시면 전 분명히 영어로 입력했는데 한글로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비활성하시려면 자동 한글 끄기를 입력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자동 한글 테스트 입력하면 그대로 영어로 입력이 되는 거죠. 오케이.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치장템을 미리 보기를 하거나 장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아니 이게 뭐야, 정말 멋지구만. 아, 이거 좀 킹받는데요 치장이. 폭렬 마법사의 모자 익스프로. 아, 그리고 여기 밑에 보니까 하트랑 음식 모양이 저렇게 바뀌었네요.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평화롭고 달콤한 세상 서버를 리뷰해봤습니다. 확실히 반야생과 야생 그 중간에 있는 느낌이에요. 반야생도 아니고 야생도 아니고. 만약 나는 야생은 하고 싶은데 너무 생야생은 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서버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예유페였습니다. 시야. 오늘은 여기까지. 예바 예바 응주바.